아, 여기서 옥수님을, 여기 오래 살자님을 만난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니요, 이명우랑 송창식은 냉정하게 급이 다릅니다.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고 계시죠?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한명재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냉정하게 급이 다릅니다. 이거는 뭐 지더라도 이거는 12점은 네, 한번 해볼만 하네요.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투수 결국 교체하네요.
아, 동파님 어서 오십시오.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 스윙.
와, 4158. 부럽다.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오, 먹혔어요. 다행입니다. 근데 와, 첫 타자부터 연투를 따라오시네요.
좌익수 슈퍼 캐치.
뭐 무서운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지금 봐서는 내년에도 LG, 삼성 하나 약간 이쪽 아닙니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오, 씨, 다 먹히는데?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이곳이 바로 고척인가요?
아웃.
공이 다 먹히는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야구 카드 모으는 팁이요? 그거는 현질밖에 없는데요.
스트라이크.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아, 저 공을 스윙하는군요. 스트라이크.
투수 볼 배합이 정말
아, 이승엽 선수가 나오는군요.
오, 다행이다. 김태원이야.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다행이다.
투수가 조심해야 됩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여기도 이제 추전 때문에 김태원이 오신 것 같은데.
스트라이크.
이분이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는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아, 까비.
결국 수싸움은 투수가 이겼네요.
아래 공 두 개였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이고, 씨.
중견수가 뜬 공을 잡아냅니다.
밀당을 더 했었어야 됐네요. 까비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가 헛돕니다.
아,
삼진 아웃.
타자 방망이가 무거워.
이거 완급 조절에 당했다, 씨. 완급 조절에 당했다. 까비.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이 투수 정말 괜찮은 선수거든요.
피나피공님 어서 오십시오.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아, 완급 조절이 다 했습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타자가 보고도 맞추질 못하잖아요.
예전에 이 박동원한테 한번 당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볼, 볼, 볼입니다.
맞아요. 금 모으는 것도 빡세죠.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맞아요. 그 말이 맞아.
볼. 투수를 교체. 투 스트라이크 투 볼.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포수라고 해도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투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거든요.
아, 맞아. 근데 이번 시즌이, 아, 다음 시즌이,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잠깐만요. 아씨, 잠깐만. 일단 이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원투가 계속 놓치네.
스트라이크.
WBC가 좀 변수인 것 같아요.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와, 아랫공을 엄청 던졌구나.
아, 삼진. 박재홍 선수의 타석이에요. 이제 투수 긴장해야 됩니다.
계속 속네?
리틀 쿠바 박재홍 선수, 힘과 정확성을 두루 갖춘 선수입니다.
잠시만요. WBC가 어떻게 될지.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원 스트라이크 원볼.
WBC에 따라서 이제 선수들 상태가 막 메롱이고 막 그러잖아요.
바깥쪽 낮은 공 타자의 배트가 닿질 않습니다.
아이씨, 나 타이밍 안 맞는다 이거.
스윙.
큰일 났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큰일 났다. 이거 타이밍이 안 맞는다.
이번 승부는 참 좋아.
다시, 다시. 집중! 이 함덕주를 털어야 돼. 집중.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타이밍이 너무 안 맞아요 지금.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 아웃.
아, 이거 진짜 아닌데.
아,
타자 배트가 오늘 무딘데요. 스윙.
그쵸, 일단 덱부터 완성을 하셔야죠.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감독 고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이씨, 넘어갔다.
중견수 쪽 안타입니다.
오씨, 다행이다, 씨.
쳐줘야 될 때 치네요. 이러니까 감독이 좋아하는 거죠.
이거 큰일 났는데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2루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2루수 잡아. 아, 세이프네요. 세이프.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아, 이거 조졌다, 씨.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큰일 났다.
볼입니다.
조졌다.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투수 결국 교체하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슈퍼캐치.
아, 저런 플레이에 팬들이 야구장에 오는 겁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3구 삼진.
지금 스윙은 너무 무뎠어요.
여기서 끝내야 됩니다. 여기서 못 끝내면 나 질 것 같아요.
저런
여기서 끝내야 돼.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투 스트라이크 원볼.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가 헛돕니다. 삼진 아웃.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 정말 좋습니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공을 그냥 보냅니다.
와, 진짜로.
스트라이크.
타이밍 안 맞는 거 보소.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완전히 타자 타이밍을 빼앗았어요.
아, 오늘은 조졌다 진짜. 공이 안 이게 안 되네요, 공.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습니다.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 타자 그냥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아웃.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네, 맞습니다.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습니다.
아, 방금 그 뭐냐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프레이밍은 존에 들어왔던 것 같은데 제가 놓친 것 같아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볼, 볼, 볼입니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심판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씨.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아, 타구 방향은 정말 좋았어요.
아, 잘 막았는데 아쉽다요.
힘을 빼고 스윙하니까 이런 타구가 나오는 겁니다.
아쉽네요, 이거. 잘 막았는데 아쉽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투수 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2루 1루 아웃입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투수 그 투교가 없었습니다.
아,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원 스트라이크 원볼. 투수를 교체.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엥?
쳤습니다.
엥?
공이 높게 날아갑니다. 멀리 갑니다.
넘어가느냐, 넘어가느냐, 홈런, 홈런.
엥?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너 완전 극당했는데?
박빙의 승부였는데요.
이래서 야구는 끝나기 전까지는 모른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돼?
아, 양팀 한치도 물러섬 없이.
이것이.